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택배가 하나 집에 도착을 해가지고 요거를 한번 뜯어보려고 하거든요. 바로 이렇게 택배가 도착을 했고, 요 제품은 제가 배대지를 통해서, 독일 배대지를 통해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, 독일 자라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. 여기서 바로 눈치채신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미 벌써 매장에서 굉장히 품귀 현상을 일으켰던 바로 자라와 아더에러의 콜라보레이션 제품 중에 제일 약간 인기 있었던 제품 중 하나를 구매를 했고, 지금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배대지에서 주문을 했을 때 굉장히 큰 박스에 배송이 돼가지고 부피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재포장을 요청을 드렸었고, 그래서 재포장이 다시 돼서 도착을 해서 조금 가방에 거의 딱 맞는 사이즈의 박스에 담아서 배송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딱 귀엽게 더스트 백, 자라라고 써있는 더스트 백에 도착을 했고, 이렇게 보자마자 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자라와 아더에러 콜라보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제품인 바로 이 숄더백 가방 제품인데요. 이렇게 묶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대로 묶어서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, 길게 또는 짧게 연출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제품이고, 이 제품은 이렇게 가격이 129유로에 구매를 했습니다. 저는 블루랑 블랙 컬러가 원래 더 인기가 사실 많긴 한데, 저는 사실 이 블루가 되게 아더에러를 딱 보여주는 컬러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블루 컬러로 구매를 했고, 이거는 또 제가 구매를 결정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요거는 소재 자체가 페이크 레더가 아니라 고트 레더, 그러니까 염소 가죽으로 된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또 구매를 결정한 이유도 있습니다. 퀄리티가 일단 가죽 퀄리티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 가방은 조금 그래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편인데, 가죽을 페이크 레더를 썼을 때 확실히 가방류에서는 조금 사용을 오래 하다 보면은 확실히 거기서 약간 저렴한 티가 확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저는 소재 때문에 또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, 이렇게 가방 끝에 자라 아더에러라고 돼 있고 이렇게 특유의 스티치 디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안에는 지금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고 이렇게 안에도 보시면 아더에러 자라 이렇게 써있는 택이 붙어있고, 가방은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어요. 따로 포켓은 없고 이렇게 한 통으로 되어 있는 가방이고, 여기 지퍼 부분도 보시면 약간 독특하게 아더에러 느낌이 딱 나게 연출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끝에도 아더에러 로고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 가방도 한번 맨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가방 안쪽에도 디테일이 있는데 이렇게 스티치, 특유의 스티치 디테일이 있고, 여기에도 이렇게 여기에 특유의 아더에러 이렇게 탭이 달려 있습니다. 확실히 이런 위트 있는 디테일들이 아더에러 브랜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가방을 한번 매봤고요. 이렇게 이건 편하게 제가 그냥 풀러서 일단 대충 묶어봤는데, 요거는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편하게 묶어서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편하게 길이를 이렇게 줄여서 매봤고, 이렇게 맸을 때 매듭은 편하게 길게 짧게 다양하게 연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이렇게 뒤로 맸을 때 한 요 정도 오게 착용을 해봤고, 이 제품이 일단 되게 르메르의 크로아상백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사람들이 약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그거랑은 조금 약간 형태감이나 느낌이 되게 다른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이 끈도 사실 제가 이렇게 묶어보니까 엄청 짧게 해도 약간 이렇게 길게 밑에까지 내려오는 정도로 매기는 조금 어려운 느낌이어가지고 그 부분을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맸을 때 생각보다 사이즈감이 되게 커서 이게 꺼내거나 넣을 때도 이렇게 편하게 꺼냈다 넣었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생각보다 겨울에 약간 어두운 컬러 아우터들을 주로 많이 입게 되는데 그럴 때 포인트 컬러로 확실히 딱 멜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깨 매는 모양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약간 사실 가죽이 되게 부드러운 편이라서 원하는 형태감으로 편하게 들고 다니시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이 가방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그럼 또 저는 좋은 제품 구매하게 되면 또 영상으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